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강천 사회적 협동조합의 최근필 대표님 사연입니다. 제목, 강천섬의 가을, 은행잎 축제 마켓. 가을이면 강천섬은 노란 은행잎으로 섬 전체가 환해집니다. 여주를 대표하는 이 섬에서 올가을 강천섬 은행잎 축제 마켓이 열렸는데요. 우리 아름다운 강천 사회적 협동조합도 당연히 함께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기념품 제작을 했는데요. 여주 하면 쌀, 고구마, 땅콩, 그리고 세종대왕 한글 이런 기념품들이 늘 앞에 서고 어, 우리 조합에서 아이디어를 내봐도 별반 다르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무릎을 탁 치면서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을 떠올렸어요. 정작 강천섬을 대표하는 은행잎은 아무도 기념품으로 주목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떠오른 거죠. 행정에서 기념품 하나 만들려면요, 보통 이삼천만 원을 책정하는데요. 저희는 지원받은 이백만 원 샘플 제작비로 일 단계를 끝냈습니다. 조합원들이 직접 뛰고 손으로 만들고 밤새 다시 고쳐가면서 완성한 결과물. 강천섬 은행잎 초콜릿, 쿠키, 반지, 시계, 모자, 티셔츠, 비누, 우편엽서, 그리고 은행잎 우체통까지 만들었답니다. 가을 강천섬에서 펼쳐질 재밌는 풍경을 상상하면서요. 노란 은행나무 아래서 사람들이 예쁜 강천섬 엽서를 꺼내서 사랑하는 이에게 편지를 쓰고 또 오십 대 이상 방문객들은 우표에 침 묻혀 붙이던 어린 시절을 떠올려보고 젊은 세대는 우표가 이렇게 생겼구나 하면서 신기해하고 이럴 모습을 상상하니 웃음이 났습니다. 축제 기간에는 짚으로 작품도 만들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짚으로 황소를 만들었지만 올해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역동적인 소싸움을 표현해봤습니다. 대형 짚 조형물이죠. 여주 시민과 학생들이 참여하고 전문 조각가가 함께해서 완성한 주민 참여 자연예술이죠. 짚은 오래전부터 여주의 벼농사와 함께 살아온 부산물이고 소는 그 시절 농가의 동반자이자 아낌없이 주는 존재였는데요. 그런 상징이 담긴 집소는 강천섬의 가을 분위기를 한층 더 풍성하게 해줬답니다. 강천섬 조각전도 올해로 벌써 다섯 번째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처음 전시하고 지금까지 마흔일곱 점의 작품이 이 섬에 머물다 갔네요.
가을이 되면 철새가 돌아오듯이 해마다 새로운 작품이 강천섬에 머뭅니다. 집소와 조각 전시는 십이월 말까지 계속되니까 한번 보러 오세요. 축제 마무리하던 날 마켓에 참여한 기업 대표들과 조합원들은 강천섬 환경 정화 활동을 함께 했습니다. 자신들이 만든 제품 포장지라도 혹시 흩어져 있을까 봐 살피면서 영하의 날씨에도 불구하고 꼼꼼하게 쓰레기를 주웠는데요. 화가 나는 걸 넘어서 슬펐던 순간이 있습니다. 섬 초입 정자에 외부에서 가져온 포장 쓰레기가 한데 쌓여 있던 거죠. 어떻게 이렇게 버리고 갈 수 있을까? 탄식이 절로 나왔는데요. 황금빛 은행잎이 바닥에 융단처럼 펼쳐진 계절. 강천섬 가을은 지역이 스스로 만드는 축제가 어떤 힘을 갖는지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생명의 문이 닫히는 가을, 강천섬에서 받은 기운으로 모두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시길 바랍니다. 아, 생명의 문이 닫히는 가을. 멋지네요, 이 표현이 진짜. 그런데 최근필 대표님, 제가 갔어요, 강천섬에. 그, 그 최 대표님 앉아 계시는 것도 봤어요. <laughs> 여기 가까운데 은행잎을 보러 갈 데가 없을까 하다가 강천섬에 한번 한 가서 시간이 없어서 뭐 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보고 금방 왔는데요. 이 조각 전시한 것도 재밌었지만 어, 협동조합분들이 거기 뭐 떡볶이도 만들어 팔고 여러 가지 만들어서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먹으면서 보니까 저쪽에 최근필 대표님 앉아서 계시는 거예요. 근데 푹 쉬고 계시는 것 같아서 쑥스러워서 가서 인사는 못했습니다. 근데 정말 이게 마을 분들이 직접 한 축제구나 하는 걸 알게 되니까 더 풍성하게 느껴지네요. 많은 분들이 나와 계셨는데 이런 따뜻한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내년에는 은행잎 손편지도 쓰고 와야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립니다. 샵 공구구구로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에 톡파원 사연 올려주세요. 사연 채택되신 분들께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한국농어촌공사, 농어촌연구원에서도 저탄소 쌀 선물로 드립니다.